저 이거 절대로 가져온 거 아니에요. 여기에 있었어요. 여기에, 여기에. 근데 하나로도 되나? 안 돼, 이거. 저, 아니, 죄송합니다, 제작자님. 저 이거 좀 진행해야 돼서. 편지다. 표지판. 이렇게. 강민이에게 편지를 찾은 후 이 집의 뒤편으로 가주세요. 아, 설마 뭔가 편지 내용이 뭔가 자기 그 자기가 뭐 그 아, 불길한 예감. 제작자 후기는 내려가면 있어요. 넥스트 맵, 다음 맵, 비밀, 그리고 결심. 대규모 피 스토리 탈출맵, 나를, 너를 찾는 여행. 일 편, 희망의 실마리, The End. 어, 그럼 편지 내용 지금 확인 못해. 바로 안 보여줄 거임. 따라오세요. 아, 편지 내용 확인하고 싶다. 제가 못 본 거라면은 댓글로 좀 올려주세요. 아니면은 뭐 삼 부에서 계속 삼 부에서 아, 이 부에서 나온다는 거 그런 것도. 여기부터. 안녕하세요. 맵 제작자 플로렌스는 눈꽃팬입니다. 재미있게 플레이 하셨는지요? 삼 편까지 있고요. 이건 일 편이에요. 저번에 샵 H H 어, 어, 아, Y D, 아, B E가 반응이 너무 좋았어서 새로운 맵을 만드는 게 굉장히 부담되더라고요. 편지는 찾고 오신 거죠? 네. 편지의 내용은 이 비밀 결심에서 공개되어. 아, 궁금해. 여기선 안 알려줌. 는 많이 들고 오는데 시간이 걸릴 것 같아. 제작 기간 한 달. 한 달 동안 실제 기간은 아, 안 될 듯. 이 편은 들고 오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으니까 그동안 잊지 마시고 기억해주세요. 알았어요. 기억해주기. 아, 후기에 꼭 쓰고 싶었던 거 있어요. 롤러코스터 개노가다, 개노가다였음. 유유유유. 문. To be continue. 다음에 됩니다. 네, 저도 여기까지였고요. 다음에 봐요. 어, 이 편도 한번 이거 올라오면은 한번 해보는, 플레이 해보는 것도 저 좋을 것 같다고 생각되네요. 음, 감사합니다.